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금 제가 카메라를 새로 샀는데 그 실험 영상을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 어제 고등학교 1학년 걸로 찍었는데 그게 제가 원하는 대로 되지가 않아서 다시 한번 찍어볼 생각입니다. 한 20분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뭘 찍을까 지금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 중학생이나 고등학교 1학년 애들에게 제일 필요한 곱셈 공식을 한번 설명해 볼 건데 상당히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곱셈 공식 하면 떠오르는 게 뭐죠? x 플러스 a에다가 x 플러스 b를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잖아요. 이거는 원래 공식 유도는요, 네 번을 무식하게 전개했어요. 원래 네 번을 이렇게 무식하게 전개했어. 전개해보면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x 플러스 ab가 되죠. 그래서 얘를 정리해보면 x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의 x의 플러스 ab입니다. 그래서 이 둘이를 곱하면 얘가 됩니다 라고 여러분은 외웠어요. 외우셔야 돼요. 외운다는 말이 좀 그다지 좋은 말이 아닌 것처럼 말하는데, 그럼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식이 뭐냐면 a 플러스 b의 제곱이죠. 그럼 얘는 a 플러스 b를 두 번 곱한 거죠. 그럼 얘를 하나, 둘, 셋, 네 번 곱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 정리하면 a제곱 플러스 ab의 ab의 b의 제곱이죠. 정리해보니까 a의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입니다. 자, 이제 3번을 보죠. 자, 3번이 뭐냐면 a 플러스 b의 제곱의 변형 공식인데 a 플러스 b를 제곱한 걸 변형해 보세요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를 a 마이너스 b의 제곱으로 바꿨다면 어떻게 하면 얘랑 같아질까입니다. 근데 얘를 a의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a의 제곱 빼기 2ab 플러스 b의 제곱이어서 4ab를 더하면 같아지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거의 가장 좋은 예가 뭐라고 생각하냐면, 저는 우리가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초등학교 때 5를 6번을 더해요. 5를 6번을 더하면 어린애들은 10, 10, 10 해서 30이라고 구할 겁니다. 근데 덧셈에서 곱셈으로 넘어갈 때 우리가 이걸 어떻게 가르치냐면 5가 6번 있으니까 5, 6에 30이야 라고 가르치죠.
그러면서 구구단을 외우죠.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공식들을 따라오셔야 돼요. 여기서 뭐 이걸 왜 외워야 되냐, 왜 암기해야 되냐 이런 쪽으로 다가가 버리면 혼자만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곱셈을 할 필요가 없어요. 덧셈으로 곱셈을 할 수 있어. 근데 왜 우리가 곱셈을 하냐? 빠르게 가려고. 마찬가지예요. 이거 곱셈 공식 안 외워도 돼요. 근데 왜 외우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덧셈으로 곱셈을 해결할 수 있는데 빠르게 가려고 곱셈을 배웠듯이 이거 전개하면 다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공식으로 외우면 다음 단계 공부할 때 너무나 편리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안 외운 사람은 자기만 손해예요. 빨리빨리 외우셔야 돼요. 자, 이제 4번을 봤더니 4번이 뭐냐면 a-b의 제곱이에요. 자, 얘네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마찬가지죠. A-b를 제곱했습니다 라는 말은 둘이를 곱해주세요니까, 자, 공식 유도는 단순 노가다가 많습니다. 노가다를 해봤더니 a의 제곱에 빼기 ab에 빼기 ab에 플러스 b의 제곱이 있죠. 그래서 a의 제곱 빼기 2ab 플러스 b의 제곱이 됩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가 뭐냐면 마찬가지로 a-b의 제곱을 변형해 보세요야. 그러면 마음속에서 a의 제곱 빼기 2ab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반대로 a 플러스 b의 제곱이 있다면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니까 마이너스 4ab를 해줘야 서로 같아지더라 라고 여러분이 외우셔야 돼요. 자, 6번은 뭐냐면 그렇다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어떻게 될까? 지금 우리는 변형 공식을 하고 있어요. 그럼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어디서 나오면 되냐? 아까 a 플러스 b의 제곱이 여가 있죠. a 플러스 b의 제곱이 이거였죠. 그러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얘만 이항하면 되겠지? 그래서 a 플러스 b의 제곱에 빼기 2ab입니다. 라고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일곱 번째가 a제곱 더하기 b제곱 하나 더 있습니다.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이번에는 여기에서 유도를 해봐라. 그러니까 a 빼기 b의 제곱에다가 2ab를 더해주면 똑같아지겠죠. 자, 이제 8번입니다. 합차 공식이라고 하는데 많이 쓰이죠. a 플러스 b에다가 a 마이너스 b를 곱해보세요 라고 하면 몇 번을 분배한다고요? 4번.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a의 제곱 빼기 ab에다가 a의 제곱 빼기 ab에다가 플러스 ab에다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의 제곱이어서 결과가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입니다 라고 쓸 수 있다. 자, 이제 9번.
자, 이제 9번이 뭐냐면 이제 3개짜리예요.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을 해주세요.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두 번 곱한 거죠. 그러면 자, A 입장에서 이렇게 세 번 곱하고 B의 입장에서 세 번, C의 입장에서 세 번이니까 총 9개가 나오겠죠? 자, A의 제곱에 플러스 AB 플러스 AC가 되죠. A의 제곱에 AB, AC. B의 입장에서 보면, 자, B의 입장에서 보면 BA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BC. C의 입장에서 보면 CA 플러스 CB, BC 더하기 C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다. 자, 얘를 정리해 보니까 A제곱, B제곱, C제곱, A제곱, B제곱, C제곱에 AB가 2개, 2배 AB, 2개 BC, 2배 CA 다라고 말할 수 있죠. 자, 11번 아마 이거의 변형 공식이죠. 어떻게 하냐? 너가 너니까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 너에서 너를 빼라 라고 하는 거죠. A 뿔 B 뿔 C의 제곱에서 전부 다 빼주세요. 그게 10번이에요. 자, 11번을 한번 볼까요? 11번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에 플러스 AB 플러스 BC 플러스 CA가 어떻게 됩니까? 예요. 그러면 이거는 좀 달라요. 좀 생각을 좀 해줘야 됩니다. 2분의 1에 2를 곱해줘요. 여기다 다. 그러면 2a의 제곱, 2b의 제곱, 2c의 제곱, 2ab, 2bc, 2ca가 되죠. 자, 이해 가시죠? 지금 2를 곱하고 2분의 1을 곱했기 때문에 원래 상태하고 같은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서 우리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보면 AB가 필요합니다. 제곱이 필요하죠. 얘의 입장에서 보면 BC가 필요하고 얘의 입장에서 보면 CA가 필요해요. 아하, A의 제곱 2AB 플러스 B의 제곱, 그 다음 여기서 보면 B의 제곱 2BC C의 제곱, 그 다음 C의 제곱 2CA 더하기 A의 제곱이 필요하더라. 그래서 이렇게 내가 만들었는데 다시 올라가 보면 똑같아지죠. 그래서 우리가 2분의 1에 A 플러스 B의 제곱, B 플러스 C의 제곱, C 플러스 A의 제곱이다 라고 여러분들은 이해할 수 있죠. 자, 그런데 부호를 여기를 마이너스로 줘버리면 여기도 다 마이너스로 바뀌죠? 여기도 마이너스로 바뀌죠? 그럼 너희들도 마이너스로 바뀔 수 있죠. 그래서 11번이 제가 여기에 12번까지 같이 해버렸어요.
자, 이제 뭐 a제곱 더하기 b제곱 얘네들을 이용한 응용 공식입니다. 13번인데 13번을 봤더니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이네요. 자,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을 봐봐라 입니다. 자, 그럼 얘를 a 플러스 b의 제곱에 마이너스 2ab니까 그래서 얘가 사라진 거야. 약분돼서. 자, 하나 더 있죠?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은 빼기로 바꾸면 플러스 2라고 하면 되겠죠? 2 x x분의 1. 자, 그 다음에 그게 14번이에요. 자, 이제 15번이 뭐냐면 15번이 이거 x-x분의 1의 제곱. 그러면 이게 a 빼기 b의 제곱이었잖아요. A 플러스 b의 제곱에 원래는 마이너스 4ab인데 얘네 둘이가 약분돼서 사라져서 이렇게 되더라 입니다. 자, 그게 15번이었어요. 자, 여기까지가 중학교 3학년 공식입니다. 자, 이제 지금 몇 분이 됐죠? 지금 촬영 시간이 10분 좀 넘어가네요. 자, 그러면 다 지우고 고등학교 과정으로 한번 가봅시다. 그래서 한 20분 정도가 목표입니다. 자, 지금 20분 정도 촬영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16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16번이 뭐냐면 x 플러스 a에 x 플러스 b에 x 플러스 c죠. 얘를 전개해 보세요인데 얘하고 얘를 곱하게 되면 x의 제곱에 플러스 a 플러스 b의 x에 플러스 ab고 그 다음 뒤에가 x 플러스 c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에 x를 다 곱한다고 생각하면 x의 3승 플러스 a 플러스 b의 x의 제곱에 플러스 abx. 자, 이제 c를 곱하게 되면 cx의 제곱에 c의 a 플러스 b의 x에 abc가 돼요. 그래서 x의 세제곱 플러스 <clears throat> 지금 제곱을 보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x의 제곱이 되고요. a, b, b, c, ca의 x에 되고 a, b, c가 되죠. 자, 여러분들 이거 근과계수 관계도 여기서 다 만들어지죠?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근과계수 관계 잠깐 이거 공식에서 근과계수 관계 한번 살짝 이야기해 볼까요? 우리가 이런 거 있었잖아요. 아까 2차 방정식 보면 x 플러스 a, x 플러스 b가 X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의 x의 플러스 ab였는데 우리가 이거를 자, 조금 제가 원하는 그림으로 만들기 위해서 prime을 붙여볼게요. 자, 얘를 우리는 일반적으로 ax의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라고 하죠. 아, 조금은 마음에 안 든다. 조금 제가 원하는 그림으로 가볼게요. x 마이너스 알파에 x 마이너스 베타라고 합시다. 그럼 얘를 전개하면 x의 제곱 빼기 알파 플러스 베타의 x의 플러스 알파 베타죠. 그러면 얘가 원래는 <clears throat> 좀 이렇게 써버리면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를 여기다 앞에다가 a를 붙여줄까요? 제가 지금 잠깐만요. 두 근 2차 방정식하고 근의 계수하고 같게 맞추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잠깐만요. 이거 조금 맞춰봅시다. 지금 이렇게 가져야 돼서 얘네들을 조금 맞춰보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원래는 이 방정식이 원래는 지금 잠깐만요. 이거 그냥 만들려고 했는데 그냥 만들지 맙시다. 왜냐하면은 근과 계수 관계는 2차 방정식 근의 공식에서 유도할 수 있죠. 그거에서 잠깐 이야기하고 갈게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에서 a로 양변을 나눠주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x의 제곱에 플러스 a분의 bx의 절반의 제곱을 더하고 빼고 절반의 제곱을 더하고 빼고 플러스 a분의 c가 0이잖아요. 그러면 x 플러스 2a분의 b의 제곱이 넘어가면 4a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a분의 c인데 얘네 둘이 이제 통분하면 되죠. 원래는 a분의 c인데 그러면 4a의 제곱으로 통분하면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 플러스 2a분의 b의 제곱이 우리가 여기서 루트 제곱을 풀어줘 버리죠. 바로 뭐가 되냐면 2a분의 <clears throat> 뿔마 루트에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여기 풀 때도 조금 원래는 뭐냐면 루트를 씌워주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는. 그러면 x는 2a분의 마이너스 b의 뿔마 2a분의 루트의 b의 제곱 마이너스 4ac죠.
자, 그래서 근의 공식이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루트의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유도가 되는데, 이 두 근을 우리가 이제 알파와 베타라고 한번 해보자 그거죠. 근과계수 관계가 이렇게 유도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알파란 아이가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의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고, 베타라는 아이가 2a분의 마이너스 b의 마이너스 루트의 b의 제곱 마이너스 4ac잖아요. 그래서 얘 둘이를 더했더니 알파 플러스 베타가 둘이를 더하게 되면 2a분의 마이너스 2b여서 그게 a분의 마이너스 b였던 거, 알파 베타는 둘이를 곱하니까 4a의 제곱분의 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빼기 4ac여서 4a의 제곱분의 없애면 4ac가 남아서 결국은 a분의 c가 알파 베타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이라는 걸 잘 애들이 몰라요. 체계가 잘 안 나오니까. 근데 이게 뭐냐면 차니까, 차라는 뜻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거잖아요. 그럼 알파하고 베타를 비교해 보세요. 누가 더 커요? 당연히 플러스 값이 더 크겠죠. 그래서 알파에서 베타를 빼면 차가 돼요. 그래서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에 b의 제곱 마이너스 4ac에서 빼주세요. 2a분의 마이너스 b 빼기 루트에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를. 그래서 얘가 2a분의 2배 루트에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는데, 보시면 절대값이잖아요. 그러니까 차를 구했으니까 양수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절대값을 씌워줬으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양수만 나와야 돼서 루트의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는 그대로 놔두고 a에다가 절대값을 씌워줘야 이 내가 원하는 차값이 나오는 거예요. 차는 양수라 그랬으니까 이 결과물이 루트 앞은 양수니까 얘는 양수인데 a가 만약에 음수가 나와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a에다가 절대값을 씌워서 공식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아까 뭐 근과계수 관계하다가 잠깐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지우고요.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아까 저기 그 곱셈 공식에서도 근과 계수 관계를 유도할 수 있어요. 근데 좀 맞춰줘야 돼서 하다가 멈췄고요. 자, 이제 삼승 공식인데 17번으로 와서 a 플러스 b의 삼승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a 플러스 b의 제곱에다가 a 플러스 b를 곱하는 거잖아요. 원래는 a 플러스 b의 3승이니까 세 번을 곱하는 건데 우리가 제곱을 알고 있어. 뭐라고? A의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것을 알고 있죠. 그래서 거기에다 a 더하기 b를 곱하게 되면 a를 다 곱하게 되면 a의 3승 플러스 2a제곱 b 플러스 ab의 제곱, b를 곱하게 되면 A제곱 B, 2A, B의 제곱, 그 다음에 B의 3승. 그래서 A의 3승 플러스 3A제곱 B, 3A, B의 제곱 플러스 B의 3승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죠. 자, 그게 있고 마이너스도 있죠. 이제 변형 공식도 있습니다. 여기서 변형 공식을 찾아낼 수가 있는 게 너가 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너는 그럼 어떻게 돼? 라고 물어본다면 A의 3승 더하기 B의 3승은 얘는 그대로 쓰고 A 플러스 B의 3승 쓰고 얘네들을 빼줘야 되는데 묶어서 이항합시다. 마이너스 3ab A 플러스 B 해서 18번을 우리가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자, 19번은 뭐냐면 이제 얘네들을 빼기로 가보는 거죠. 자, A 빼기 B의 3승 마찬가지예요. A 빼기 B의 제곱에다가 A 빼기 B를 곱하는 거니까 A제곱 빼기 2ab 플러스 B의 제곱에다가 A 빼기 B를 곱해서 A를 곱하면 A의 3승 빼기 2A제곱 B, A, B의 제곱 마이너스 B를 곱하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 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3승이어서 A의 3승 마이너스 3A제곱 B에다가 3A B의 제곱에 마이너스 B의 3승이 얘가 되더라. 그럼 또 이거는 어떻게 돼? 라고 말할 수 있으니 20번이 A의 3승 마이너스 B의 3승이 A 마이너스 B의 3승에 원래 여기가요 마이너스 3AB에 A 빼기 B였어요. 이항하게 되면 플러스 3AB에 A 마이너스 B입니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죠. 그게 20번입니다. 자, 21번, 이제 21번을 봐보면 지금 또 21번 변형 공식이 인수분해가 있죠. 이제 A의 3승에 플러스 B의 3승하고 지금 21번, 22번이 잠깐만요. 21번이 변형 공식인데 뭐가 지금 순서가 좀 뒤집어졌나? 내가 순서를 좀 뒤집었구나. 아, 예. 어쩔 수 없죠. 21번에 뭐가 지금 빠졌습니까? 뭐가 하나 빠졌는데? 예. 지금 19번, 18, 19, 20번. 뭐가 빠졌는지 모르겠네요. 21번이 A3승 더하기 B의 3승, 이것이 20번인데 A3승 더하기 B의 3승. 아까 그거 18번에서 뭐야? 아, 인수분해 한 거랑 이게 다른 걸로 지금 간주를 해놨군요. 21번에 지금 사실은 예, 저거 18번이랑 21번이랑 아, 2항만? 잠깐만, 왜? 일단 그거 좀 놔둘게요. 제가 지금 눈이 요즘에 잘 안 보여서 잘 안 보입니다. 자, 2번으로 가서 인수분해로 가죠. A 3승 더하기 B의 3승은 인수분해가 어떻게 됩니까? 근데 여러분들 제가 쓰는 용어가 이 항과 뭐라 그럴까, 인수들의 곱과 인수들의 곱 사이에 더하기가 되어 있는 건 변형 공식이라 하고요. 인수분해라는 것은 인수들의 곱으로 표현이 돼야 되잖아요. 그럼 얘는 a 플러스 b의 a제곱 빼기 ab의 플러스 b의 제곱입니다. 라고 인수분해가 돼요. 지금 이거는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할 수 있고요. 아니면 이제 역으로 하면 되죠. 얘를 진짜로 전개하면, 진짜로 이렇게 전개를 6번을 하면 얘가 나오는가로 확인하는 게 더 나아요. 여러분이 여기에서 지금 조립제법 하고 있으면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자, 분배를 하면 a의 3승 마이너스 a제곱 b 플러스 a b의 제곱, 그 다음 a제곱 b 빼기 a제곱, a제곱 b 빼기 a b의 제곱 빼기 a b의 제곱 빼기 플러스 b의 3승 해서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죠. 그래서 얘가 왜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까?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전개해버리면 된다. 자, 이제 23번도 23번, 24번이 변형 공식. 지금 뭔가 좀 태클을 길을 잘못 탔네요. 23번에 그것도 변형 공식이고, 24번에 23번도 건너뛰고요. 24번에 a의 3승 마이너스 b의 3승을 인수분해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얘는 a 빼기 b에다가 a의 제곱 더하기 ab에 더하기 b의 제곱이죠. 그럼 얘는 전개를 해보면 a의 3승 플러스 a제곱 b 플러스 ab의 제곱에 마이너스 a제곱 b 마이너스 ab의 제곱 또 마이너스 b의 3승 해서 이렇게 이렇게 사라져서 얘가 남지요. 얘가 남지요. 그래서 이 아이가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너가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25번이 상당히 좀 제가 좋아하는 문제가 나왔네요. A의 4승에 더하기 A의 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B의 4승은 공식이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의 제곱에다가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근데 이걸 그냥 외우는 것보다 유도해서 외우면 응용 문제를 다 풀 수 있죠. 혹시 뭐 질문 있나요? 3시 반. 응? 오늘 이렇게 가기로 하지 않았어?
이제 머리 잘
가야 돼? 머리 자르러? 사진 찍어줄게.
제가 뭔지 제가
어? 네가 찍어? 나한테 보냈다?
자, 그래서 찍고 가. 자, A의 4승 이제 변형 공식을 이용해서 한번 해봅시다. A의 4승 더하기 2a제곱 a제곱 b제곱 플러스 b의 4승에서 빼기 a제곱 b제곱으로서 한번 인수분해를 해보자. 그러면 a의 제곱, a의 제곱, b의 제곱, b의 제곱으로 대각선 곱했더니 얘가 나오더라. 그래서 a제곱 b제곱의 제곱에 빼기 ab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합차 공식 쓰면요, a제곱 b제곱 플러스 ab에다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마이너스 ab 이렇게 유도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승 공식 하나만 하고 또 많이 있는데 마무리하겠습니다. 시간 원래 지금 곱셈 공식 뭐 증명해 주는 게 목적이 아니라 사실은 지금 카메라 테스트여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A3승 B3승 C3승 마이너스 3abc라면 A는 A 뿔 B 뿔 C에다가 A제곱 B제곱 C제곱에 빼기 AB 빼기 BC 빼기 C입니다. 이것도 어떻게 증명하면 되냐면 전개해서 얘랑 같습니다. 로 증명하시면 돼요. 나한테 보냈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몇 분이죠? 26.